안녕하세요. 민브라더스 맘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주 서귀포시에 있는 산방산에서 극기훈련을 제대로 하고 온 리뷰를 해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산방산을 가실지 마실지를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카메라 내려가서 찍으세요.
저희는 산방산을 계획하고 갔던 건 아니었고 여기 리조트가 저희가 묵었던 리조트인데 리조트와 너무 가까워 아무런 생각 없이 산방산에 가게 되었습니다. 산방산에는 네 곳의 절이 있다고 합니다. 광명사, 보문사, 산방사, 그리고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 산방굴사. 이렇게 네 곳의 절이 있어요. 우리의 갈 길은 머니 빠르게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첫 번째 절인 광명사를 가는 길입니다. 보문사 절에 왔습니다. 보문사 절에는 황금 자불상이 유명해요. 저희 가족들도 황금 자불상 앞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종을 3번 치면 업장 소멸과 소원 성취를 해준다고 해서 저희 가족도 종을 쳐봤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문사까지만 올라와도 절경이 아주 좋습니다. 용머리 해안이 보이시나요? 여기 튀어나온 바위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용머리 해안이라고 합니다. 여행 와서 고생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 보문사까지 보시고 돌아가시는 걸 권유해 드릴게요. 이제부터는 정말 헬게이트가 열립니다.
자, 그럼 최종 목적지인 산방굴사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은 끝이 보이지 않는 계단으로 계속 계속 올라가면 됩니다. 빠르게 올라가 볼게요. 영상 속의 아이들은 8살 초딩 형아와 6살 동생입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걱정되었는데 잘 올라가 주었습니다. 운동을 극도로 싫어하는 아빠도 열심히 잘 올라가네요. 8살 초딩 형아는 체력이 남아돕니다. 먼저 올라가서 기다립니다. 뛰기까지 하네요.
잘한다, 잘한다.
계속 올라가다 보니 매표소가 보입니다. 작은 매점도 함께 있으니 여기서 잠시 물도 마시고 쉬었다 가세요.
엄마도 모르겠어. 엄마, 다리가 부러질 것 같아. 쟤는 왜 이렇게 쌩쌩한 거야? 맹건이도 힘을 좀 내보자. 있어?
드디어 도착을 했나 봅니다.
오, 그렇다. 동굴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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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동굴. 동굴이 드디어 나타났다.
아니잖아, 이거야.
동굴이잖아, 이게.
나도 올라갈 수 없어?
지옥의 계단을 이겨내고 산방굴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많이 실망스러웠습니다.
최종 목적지가 다소 실망스러웠지만 그래도 산방굴사까지 올라와서 본 절경은 아름다웠습니다. 온 가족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올라와 오랜만에 운동도 하고 성취감 또한 있었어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산방산 옆 써낸물 리조트 리뷰 영상을 댓글창 링크로 올려놨으니 그 영상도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